졸린데 이거 버티는 거예요. 어, 눈 감겨, 가, 눈 감겼잖아요. 지금 로아가 이렇게 버틴다고요. 이렇게 잠들다가 이렇게 잠들다가 이렇게. 잘하네 우리 로아.
아유, 우리 로아 착해요. 물도 혼자 먹고.
코엔 모기 물려가지고.
로아 산책 나왔어요.
로아 너무 무거워요 이제. 엄마가 감당하기에 너무 큰 아가예요.
로아, 이모 삼촌들 안녕. 그래.
눈이 너무 부셔요. 그리고 운전이 별로여서 멀미가 나요. 놀이기구가 이런 건가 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부젤라입니다. 오늘은 어, 저희 처갓집 바로 앞에 있는 되게 한적한 공원에 나왔어요.
부부젤라입니다.
로아가 사실 요즘에 다시 두 달 동안 밖을 나가질 못해가지고 되게 답답해 보이고, 그래서 동네 앞에 있는 한적한 공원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서 로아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어, 다녀올게 로아야.
그죠?
네.
여러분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한적해요. 잘 알려지지 않은 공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냥 동네 주민들 산책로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 사람도 많이 없어서 여기로 왔습니다. 이렇게만 봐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결국에는 로아가 멀미할 것 같아가지고 내려서 젤라님이 안아주고 있어요.
짜잔. 선풍기.
단풍기도 있고, 로아가 절 닮아서 열이 진짜 많아서 땀 엄청 흘리거든요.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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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자.
로아 신나요?
네.
재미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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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거예요. 바로 이거.
귀여워.
밥을. 어젯밤에 모기의 테러를 <laughs> 받았습니다. 어젯밤에 로아가 애기 모기장이 있거든요. 애기만 덮어놓는? 그거를 뒤집어가지고 <laughs> 벗어나서 모기의 테러를 받았어요. 어, 물 좋아요.
날이 더워서 목 말랐나봐요.
음, 세스코 불러야겠어, 로아야.
로아 출발! 로아야, 우리 시원한 카페로 가자.
로아 뽀로로 마스크 어쨌지?
로아 뽀로로 마스크 아빠 챙겼는데 네, 열심히 사진 찍어주고 있는 엄마. 나오면은 로아 사진 찍어주느라 바빠요 항상.
로아야. 로아. 로아. 로아.
관심 없죠?
어? 짝짝짝 로아. 짝짝짝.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로아 잘한다.
어, 우리 저희는 지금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나름 <laughs> 주민들만 아는 조용한 공원이긴 해도 카페가 있어가지고 지금 카페로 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 아마 막아서 테이크아웃만 될 수도 있어요. 저번에 왔는데 테이크아웃만 되게 막혀 있더라고요. 테이크아웃해서 공원 한적한 데 가서 쭉쭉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지?
응.
요즘에는 시기가 시기인지라 공원 가도 사람 많은, 많은 공원 가면은 좀 마음이 불편한데
응. 응. 맞아, 맞아. 진짜 너무 많아, 근데 진짜로.
여기는 딱 좋은 것 같아.
어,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이거 봐, 여기 우리 딱 여기 앉아서 놀면 돼, 그늘에. 어, 사람 없으니까.
대박이야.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카페도 있고.
그니까.
자기 뭐 마실래?
어, 나 뭐 마실 거야.
초코라떼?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아이스티 같은 거 있어요?
아,
로아는요? 아, 크크크? 어, 이거 되게 시원하다.
어째?
아, 저 이거 나쁜, 아, 저 이거 나쁜 바람 아닌가?
<laughs>
응. 어, 졸려, 어, 졸려, 어, 졸려. 로아, 엄마 코코 자여줄까요? 어, 졸려.
야, 끌어줘야 돼. 저 여기
쩍쩍.
아직까지는 로아가 잘 때 쪽쪽이 물고 자가지고.
맞아. 잘 때만. 평소에는 안 물어요? 여기 바람 불고 시원해서 딱 좋다. 우리 여기 있자.
그치, 딱이지.
응. 사람도 없고. 감귤. 감귤. 졸고 있어요, 여러분. 어. 졸린데 이거 버티는 거예요. 가, 눈 감겼잖아요. 버티는 거. 로아가 버틴다고요. 이렇게 잠들다가 이렇게 지금 잠, 잠이 들랑말랑 하고 있어. 잠든 거예요. <laughs> 잠들었어. 잠드는 과정을 찍었다, 이로아. 너 나중에 이거 보겠지?
로아는 결국에 이렇게 잠들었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바로 눕히면은 깨버려가지고 이 상태로 한 오 분 정도 있다 눕혀야지 누워서 자요. 뭐라고요?
사연 좀 찍어주라고요. 사연 좀 찍어주라고요.
<laughs> 알겠어. 사진 찍어줄게.
몇 말 나왔는지.
로아가 지금 완전 뻗어버려가지고 깰 때까지 재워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장소를 옮겼습니다. 아까 거기는 포크레인 소리가 너무 갑자기 크게 들려가지고 이쪽으로 자리를 옮겼어요. 사실 저희 그전 저희 일반 영상이나 이런 거 올렸을 때 구독자님들이 로아랑 같이 밖에 나가서 노는 것도 보고 싶어요 하셔가지고 오늘 카메라를 들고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아빠에게 알려주고 싶은 게 있어요. 해가 이렇게 뜨잖아요.
음,
그랬을 때 로아를 이렇게 눕혀놓으면 로아가 해가 바로 로아한테 딱 오면은 로아가 깨겠어요?
음. 아, 아, <laughs> 제, 죄송해요.
안 깨겠어요? 네, 지금 로아가 움찔움찔해서 왜 그러지 하고 생각해봤더니 해를 직방으로 맞고 있었네요.
그건 생각 못했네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제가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는 하지만 굉장히 미숙한 부분들이 많아요. 저도 인정을 해요.
그리고 그게 우리의 나름 재미일 수도 있어. 미숙하니까 더 재밌을 수도 있어.
그치?
여러분, 아까 거기는 또 더워져가지고 다시 자리를 옮겼습니다.
음.
로아가 깨면은 집에 가려고 했는데 어, 아직까지 굉장히 잘 자고 있어요. 어, 집에 가려면 또 안고 해야 돼서 깨야 될 텐데 아주 잘 자고 있어가지고 로아 깨면 가야 될 것 같아요.
운전은 속속이야.
지금 벌써 공원에 온 지 한 두 시간 한 반 정도 지났는데 슬슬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로아가 일어나질 않고 있습니다. 음. 젤라는 지금 <laughs> 괜찮아, 나 서 있어도 돼 하다가 결국 앉았습니다. <laughs> 힘들어요 지금. 결국 앉으셨어요? <laughs>
청개구리가 분명합니다. 꼭 촬영할 때 되면 자고요. 이렇게 좀 이렇게 살짝 산책하고 맘만 먹고 집에 가야지 하면은 자요.
음.
근데 내가 우리가 너무 밤새고 피곤한 날은 안 자요.
<laughs> 맞아.
어떻게 잘 알아.
맞아. 우리 로아 깼어요? 드디어 로아가 일어났습니다. 잘 잤어요? 다시 자? <laughs> 로아 이제 집에 가자. 로아야, 이제 우리 갑시다. 우리 로아 잘 잤죠? 이제 집에 가요. 로아는 일어나면은 항상 물부터 먼저 찾아요. 지금 잠에서 깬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멍해요 지금. 근데 일어나자마자 안 우는 거 보니까 잘 잤어.
응, 잘 잤어. 잘하네, 우리 로아.
어이, 우리 로아 착해요. 물도 혼자 먹고.
코에 모기 물려가지고.
여러분, 저희는 이제 집을 가려고 이렇게 차 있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길 진짜 이쁘지 않나요? 자주 오는 길인데도 올 때마다 진짜 이쁜 것 같아. 제가 약간 이런 공원, 이런 조용한 공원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런지 저는 상당히 좋아요. 가다가 멍멍이 오빠들 봐가지고 구경하고 있어요.
신기해, 멍멍이 오빠?
로아가 멍멍이 진짜 좋아해가지고 맨날 공원 올 때마다 보여주고 있어요.
응. 응.
멍멍이 오빠들 보고 싶어요?
가서 꼬리 입에 넣고 싶지 너.
멍멍이들이 안 와요?
안 돼. 꼬리 입에 넣는 거 아니라고 맨날 엄마 알려주는데 모기가 엄청 커가자. 산모기야. 안 돼, 안 돼, 로아야. 물리면 안 돼.
로아, 우리 이제 집에 가자. 로아, 아빠 봐봐. 인사하고 가자. 언니, 오빠, 이모, 삼촌들 안녕.
이모 삼촌 안녕.
그래.
행복한 하루 되세요.
<laughs>
난 지금 맘마가 급해서 이만.
응, 오늘 저 자는 거 구경해줘서 고마워요. 그래.
안녕.
<laughs> 안녕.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이제 또 집으로 가서 열심히 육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도 우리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 아이차 아이차 아이차
아.
아이차.
맘마.
아이차! <laughs> 아이 차가! 아이 차가! 여러분.